아주 먼 옛날부터 숲은 많은 것을 지켜봐 왔습니다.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기억해왔죠. 그럼 지금부터 숲이 들려주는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? 전라남도 장흥엔 국내 최대 규모의 동백숲으로 알려진 천관산이 있습니다.
할아버지, 어릴 때 정말 여기서 살았어요? 그럼 저기 저 동백숲이 할애비의 놀이터였지. 어, 우와, 어, 어? 할아버지, 저건 뭐예요? 아, 저건 말이다. 숯가마란다. 숯가마? 음, 그땐 말이다. 동백꽃보다도 더 붉은 숯이 가마에서 타올랐지.
과거 이곳 사람들은 땅 대신 동백나무 가시를 딛고 걸어 다닐 만큼 수만 그루의 동백나무와 더불어 살아갔죠. 덕분에 이곳 사람들은 동백나무로 숯을 만들고 기름을 짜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.
숯이 빨간 게 동백꽃보다 곱다, 그쵸? 그러고 보니 그렇구랴. <laughs>
이들에게 동백나무는 삶 그 자체였습니다. 하지만 이 숲도 일제의 침략을 피할 순 없었죠. 그렇게 숲은 훼손되었고 숯가마는 서서히 생명을 잃어갔습니다. 하지만 그 흔적까지 모두 지울 순 없었습니다.
그래도 아직 숯냄새가 남아있는 것 같구나. 정말요? 음. <laughs>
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가마의 불씨는 영영 사라졌지만 숲은 기억할 것입니다. 이곳에 동백보다 더 붉게 타오르던 숯과 그 숯을 지피던 사람들의 땀과 숨결을 말이죠.